뭐냐 이거. 이그 뭐냐 이거. 이건 또 어디가 또 쏘였나. 에이.
소연? 아이고, 기거나.
어이, 못 살아 진짜. 도대체 엄마가 눈을 뗀 사이에 뭔 짓을 하고 돌아다닌겨? 이 뭐냐 이거.
보스가 아니고 되게 수백 년이잖아. 묵은 바닷거북 같아.
경지 이 옷은 오늘 잘못하면 버릴 수도 있겠다.
<laughs> 그지?
에이, 내가 그럴 줄 알고 일부러 안 이쁜 옷 너 입혀왔다.
응.
산에 오면 아주 대파 5분 중이나니?
아줌마가 또 이쁜 거 만들어주면 되지?
야, 근데 이게 뭔
응. 야, 그건 무슨 식물이야? 완전 크다.
야, 이거 야, 이거
야, 이거 무슨 열대 식물이야, 경아.
경냐?
응. 예!
라이언 여기 있다. 야, 이거 봐 언니, 이거 찍어봐 이거.
라연아, 여기 와봐. 뭐, 특이한 건가 봐. 응.
나 지금 산삼 캐는 거 아님. 산삼 캐는 거 아니.
너 또 연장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산삼 캐는 거 아니. 응. 나 산삼 캐는 거 같지? 완전 경건해 지금. 와, 이거. 언니. 짜잔.
이게 뭐게요?
이게 뭐게요? 나 이게 뭐게요? 이게 그 우엉입니다. 우엉. 이파리 엄청나다. 예.
응.
이게 1년산 올 봄에 했나 우리가?
응.
씨로 했지.
응. 몇 개 안 나가지고.
응. 씨로 싸서 했는데 이거 1년. 이거 이파리는 뜯어도 되지?
응.
엄청 커. 나 우엉 원래 우엉 이거를 이렇게 못 해먹을 거라 생각했신데. 예.
응.
와, 성스럽지 않아?
말해줘.
응?
너 너무 놀란 나머지 <laughs> 안녕하세요도 안 해.
응. 아니 이게 지금 성스러워 너무 언니.
응.
나 우엉을 이렇게 손으로 언니 언제 파본 적이 없거든.
응.
일로 와봐. 다른 거 하고 싶다.
안녕하세요는 안 해줘?
가짜 붙일 거 아니?
아니.
아니?
응.
좀 늦었지만 안녕하세요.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우엉 처음 캐본 여자 보스 엄마 양띠입니다. 우리 보스 온몸에 그냥 검정씨 풀씨 다 묻혀가지고 온 산을 그냥 헤집고 다니고 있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뭐하냐 보스? 일로 와봐. 저 옷은 오늘 버려야 돼.
금지옥엽.
아이고 파스 부쩍 나더라. 그건 다 떼지고 있냐나.
<laughs>
이번에냐 이것도 어디가 그래. 아이고 파스도 날리고.
내버려 주라. 그건 주머니 놔둬 버리게.
에이구 저희 보스 오늘의 몰골 이 뭡니까 이게 도대체.
<laughs>
예? 예? 이 찐빵 같은 이 찐빵 같은 년아 이 뭐냐 이거?
바다거북 같아, 바다거북. 수백 년 묵은.
응? 오늘 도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닌 게 엄마 눈 뜬 사이에.
왕만두 같이 생겼죠.
응.
갓 쩐 이불 속에서 꺼내면 갓 찐 찐빵 같아요. 따끈따끈. 뜨거워. 오늘은 산에 왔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우엉을 수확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우엉을 팔려고 파간 게 아니라 내년 농사를 위해서 이제 과일나무에 줄 퇴비를 등짐으로 손수 지고 나르다가 딱 내렸는데 눈앞에 갑자기 이따시만한 우엉 잎이 보이는 거예요.
뭐 하다가 발견했어요?
그래서 저 우엉이네. 잎이 많이 컸네. 한번 파볼까? 이랬는데 팠는데 이렇게 났어요. 대단하죠. 1년생. 2년생 아님 1년생. 저희 산에서 1년생이 이렇게 크면 대단한 거. 그지?
그치, 거의 버려뒀다시피 했지. 발아도 잘 안 되고 해갖고.
응? 응.
버려다시피 했지.
응, 그지. 근데 이게 많이 커서 언니 근데 여기 약간 터졌어 얘가.
버려두다시피 했지. 말이 잘 안 나와. 음.
살트듯이 텄다.
뭘로 먹을 거예요?
이거 원래는 우엉은 이제 우엉 조림으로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우엉 조림 싫어합니다. 또 왕빠가 요즘에 당에 예민해가지고 막 그 짜고 달고 그런 거 안 줘요. 먹을 수가 없어. 우엉차.
그럼 차.
응, 차.
음.
우엉차 괜찮. 추천이. 자, 그럼 우엉을
근데 차 끓일 때 주의할 점이 잘 덮어야 돼요. 안 덮고 퍼른 물이 시퍼런 물이.
그냥 하면 <laughs>
그 그라목션 아시나요? 제초제? 시퍼런 물이 그냥 철철. 내 거래처 갔다가
아, 어디서?
내 B라인 <laughs> 사모님 한창 왜 몇 년 전에 우엉차 유행할 때 있어서 막 그때 우엉 김밥 막 그 있잖아.
<laughs> 응, 응, 맞아, 맞아, 맞아. 응, 응.
그때 이제 거래처 방문을 했는데 사모님이 그 이제 우엉차를 한 잔 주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이제 사모님 참 요즘 그 핫한 거예요.
트렌드에 맞게 <laughs>
트렌디하다 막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여쭤봤더니 몰라가지고 그냥 장에 가서 우엉을 사다가 시장에 가서 우엉을 사다가 응 해가지고 말려서 이제 끓였는데 진짜 그 시퍼런 물이 철철 나와래.
썰어. 말리기만 해.
이게 왜 그럴까? 막 그래 또 비렸나 봐 약간.
그지.
그래서 이제 더 안 덮어가지고.
독하지 않으면.
근데 나는 이제 그걸 깨달은 다음에 갔기 때문에 덮은 걸 먹을 수 있었지. 안 그랬으면 또 이제 그라목션 농약 먹을 뻔했네.
<laughs> 그 그라목시온이 제초제인데 엄청 독하거든요.
음, 색깔이.
시퍼래가지고 색깔만으로도 이제 사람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.
근데, 근데 나도 그런 경험이 있어.
그런
결명자.
응,
어떤 할아버지랑 야생 결명자를 제주도에서 채취해.
응,
그래가지고는 우리 세 자매가 채취했고 그 할아버지 채취했는데, 그걸 말려서 끓였는데 너무 쓴 거라.
응. 아,
근데 할아버지는 다 먹어.
어.
더 끈 걸 안 골라준 거라, 이 영감탱구가.
<laughs> 뭐야?
그래가지고는 우리는 그거 이제 한대나니까 자기 주래.
응,
그래가지고 의심이 가잖아. 나중에 봤더니 할아버지는 더 끄고 우리 안 더 끄고.
응.
근데 그 영감탱구가 진짜 고약한 진짜 <laughs> 뭐같이 생겨가지고 어 진짜 그 어린아이들을 상대로 정말.
무슨 가문의 비법도 아니고.
근데 우리 아마 초등학교 들어갈랑 말랑?
응, 응.
그랬을 텐데 참 동심을
이거는 좀 작은 것 같다. 하지 말까?
작아?
좀 작은 것 같아.
<laughs> 뭐하냐 지금.
야, 우엉 파는데 연장 없이 판다는 게 믿을 수 있어?
원래 저기 뭘로 포크레인 이런 거 약간
포크레인으로 파야 되는데. 야, 이거는 <laughs> 용띠다.
작아.
<laughs>
<laughs> 야, 그래도 알차게 생겼는데.
야, 이거
우엉 맞나?
야, 뭐냐 이게. 근데 차로 먹을 거니까 크게 상관이 없긴 한데 얘는 좀 해도 심하다.
응. 응. 곱게 뻗어야 되는데 이식하지 않았는데도
응. 이게 근데 땅을 파주지 않아가지고. 아니,
부드럽게 안 해줬다고?
그지. 원래는 깊게 파줘야 되는데 저쪽 가보자. 얘네 작고. 너네 내년에.
어느 쪽? 또 있노? 응.
원래 여기가 우리 참외했던 밭인데.
응. 원래 우엉하고 당근을 했는데 망해가지고는 참여를 했지. 또 그 영감탱 생각하니까 또 갑자기 열받네.
<laughs> 열받지. 무슨 가문의 비법도 아니고 그거를 얘기를 안 하지.
아니, 그 어린애들을 대상으로 그렇게 해야겠나.
맞아. 하긴 어른들이 제일 무섭다니까.
걔네 영감탱으로 욕하잖아. <laughs> 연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는 연장 있어야 될 것 같아.
응.
잠깐 끊고 있어봐. 나 이거 연장 없어. 너 잠깐 있어봐.
응. 또 우엉에 또 맞들려네. 보스야. 보스야. 머리 다녔나? 여기 올 거냐? 일로 와봐. 에바, 에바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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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올 수 있겠어? 어이구, 우리 아기, 어이구. 자, 와봐, 와봐. 아이고, 잘하네. 이야, 대단하다, 너. 보스야. 에이, 무슨 애기 강아지가 그렇게 힘이 세. 응? 응? 어디가? 어디까지 갈 거야? 응? 응. 응? 응. 응? 응. <laughs> 보스는 누구 딸이야? 용띠 딸 맞아요. 아이고, 이뻐라. 보스야, 엄마한테 가볼까?
이리 와봐.
응.
나 탁도 가져왔다.
응. 보스야, 조심해. 야, 니 딸 진짜 악차다. 여기 기어 올라네.
내가 사는 곳이 어디라고요?
내가 카메라 돌려가지고 도와주지 못했는데 거의 구태요. 보스야, 잠깐 있어봐. 응.
그것도 아까 그 언니가 똑바로 무서워. 그 짱날 것 같은데?
세수량이 나은 거?
내가 어지간하면은 연장이 필요하신 여잔데. 예.
거기다 요새 근력 운동까지 하는데. 덤벨 산대요, 덤벨. 덤벨도 그 무게가 있지 않나? 들어 올렸다. 들어 올렸어.
그죠. 잘려.
그게 쉽지가 않아.
이거 원래 포크레인으로 파야 되는 건데.
야, 너 딸은 참 착하다, 야.
야, 나와봐, 이년아. 걸리적거려. 좀 꺼져. 보스, 들어가.
왜? 보스 나오니 영상이 풍부하구만.
이지. 또 가랜다고?
네.
가냐?
아무래도 우리 보스 예쁜 옷 한 벌 해줘야겠다, 내가. 러블리러블리한 옷으로 핑크핑크.
예. 우리는
레이스. 썩어브런?
아니요, 잡초가 너무 많았어.
우리는 저기 초생재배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, 잡초.
<laughs>
<laughs> 이게 풀이 죽으니까 겨우 나타난 거 아니?
그지. 얘 파볼까?
응.
진짜 오늘
이거 마지막.
저거 하나 더 파. 생각지도 않았던 우엉 수확을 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어? 아, 진짜 파는 것도 또 진짜 한 골개질 몇 번 하면 나와. 오지다 진짜.
여기는 땅이 45도 경사라 가지고 곱게 내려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.
땅을 갈아줘야 되는 것 같아. 이렇게 생겼어요.
농사가 쉽지가 않네. 이게 장에서 파는 건 길쭉길쭉하잖아.
저희가 기른 우엉은 다 있다고입니다.
자연산.
<laughs> 자연산. 진짜 우엉 진짜 못생겼다.
유니크하잖아, 유니크. 사람들이 이게 인삼이냐, 도라지냐, 더덕이냐, 이게 뭘까요? 용해야 되나? <laughs>
그거 조금 멋있게 해야 되나?
응. 맞추시는 분, 공갈빵.
공갈빵은 뭐고? 아이고, 이건 거꾸로 보지. 그 와중에 거꾸로 보지. 뭐 별로 크지도 않구만 이거.
꼭 경해.
뭐. 그러니까 이게 지멋대로 이렇게 뻗은 거라. 이렇게.
<laughs> 뱀이냐?
이거 왜 이래 이거.
뱀이다.
잠깐만, 이거 왜 이래. 보스 파면 보스 싸워.
어? 어? 보스! 와! 어?
다 파? 더 팔아.
아니, 좀 더 파야 되겠어. 와, 진짜 잘한다.
너 살쪄가지고 요즘 앵간히 파서는 안 들어가.
와. 무슨 소리야? 진짜 잘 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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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더 파야 돼 보스. 너 요즘에 살쪘어.
오, 어이, 귀여워, 어이, 귀여워, 어이, 넓게 파야 된다는 거 말 다 알아듣나 봐.
넓게 파야 돼. <laughs> 더 파야 돼.
와, 완전 진짜 잘 판다. 두 손으로, 야, 야, 엄마보다 더 잘 파. 와.
그게 아니지, 이 사람아. <laughs>
아니요, 이게, 봐봐라. 양손을 다 파니. 딱 맞아? 아, 좀 모자라.
아니, 더 파야 돼. 그래.
어.
<laughs>
와, 장난 아니. 야, 뭐야, 뭐야, 카메라를 막. <laughs> 렌즈 좀 더럽혀진 것 같아, 지금. 보스. 와, 장난 아니. <laughs> 여기도 막. 와. 아직도 안 돼요?
응. 이제 맞춤.
진짜 잘 판다, 너. 최고다, 진짜. 아, 너무 힘들어. 와. 우엉차 한잔 해야겠다, 너. 얼굴 다 시커멓게 찌르고. <laughs> 그게 뭐냐. <laughs> 지난주에 모여 계신.
또 해야 돼, 그냥. 또 파지? 또 싫어. 아니. 응. <laughs>
아, 힘들어. 진짜 귀엽다.
이 뭐냐, 옷은 버려야겠다, 이거.
응.
자,
자, 엔딩 해봐, 보스가.
보스. 저처럼 길쭉한 우엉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게.
<laughs>
우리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게. 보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게. 안녕. 생고생하지 말고 사서 드시게.
땅 파시기 아니야?
응. 안녕 안녕.